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산업은행 하반기 자소서 항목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은행 자소서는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일 번 항목이 자필로 쓰고 파일로 올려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마음대로 써서 내는 것이 아니라 작성 양식에 작성을 하고 파일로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왜 일 번 항목을 굳이 자필로 쓰게 할까요? 자필로 쓰는 이유는 무엇을 보고 쓰더라도 복붙하지 말고 본인이 쓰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써야 한다고 암묵적으로 이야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필로 쓰는 경우는 지원자의 정성과 지원자의 느낌을 파악할 수 있다고 어떤 인사 담당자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산업은행 지원 페이지에서 지원을 하실 때 맞춤법 검사를 할 수 있도록 해놓았기 때문에 맞춤법 검사도 꼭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소서 항목을 보면서 보도록 하죠. 일 번 같은 경우에서는 산업은행에 지원한 동기를 본인의 고유한 이야기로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고유한 이야기로 라고 이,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실제로 이제 그 고유한 이야기로 자유롭게 서술하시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자체가 여러분들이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가치라든지 경험이라든지 목표에 따라 다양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고려되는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의 비전과 문화 같은 것들이 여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업은행의 역할을 알고 이러한 역할이 여러분들의 가치관에 얼마나 부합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써주면 되는데, 산업은행의 역할이 뭘까요? 산업은행의 역할은 산업에 대한 발전과 육성, 사회 기반시설 확충 및 지역개발 지원, 금융시장 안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또한 미래 성장 동력을 확충한다와 정책금융의 사회적 역할을 강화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업무의 내용, 성장 가능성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회사를 정하는데 여러분들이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직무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금융이라든지 금융 같은 경우에서는 다양성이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서 금융 전문가의 역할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인 거죠. 그래서 산업은행과 같은 정책금융기관에서는 국제경제의 안정 그리고 성장 지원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기획 및 이런 금융정책의 실행 능력을 키울 수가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셔도 되는 겁니다.
그 외에 다른 직무들 같은 경우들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바탕으로 개인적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산업은행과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시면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내 가치관이 이런 것들이 있고 산업은행은 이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항 일 다시 이 번입니다. 산업은행에서 지원하는 그 전문가로 성장한 이유와 그를 위한 계획이나 준비하는 사항들을 서술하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산업은행에서 지원하는 전문가로 성장하는 이유, 그리고 그를 위한 계획이나 준비사항 등을 작성해 주시면 좋은 거죠. 저는 금융 같은 경우는 투자 분석가라든지 자산관리 전문가, 금융상품 기획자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 어떤 부분들, 예를 들어서 금융 분야의 선배나 동료들과의 네트워킹을 통해서 시장 트렌드와 정보를 공유해서 내가 투자 분석가라든지 자산관리 전문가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그 외에 금융 리스크 분석가라든지 운용 리스크 분석가, 그 다음에 신용 리스크 분석가로 어, 뭐를 하고 싶다, 성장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되는 겁니다. 기획 및 사무 같은 경우에서는 전략기획가라든지 운영 최적화 전문가라든지 프로젝트 관리 전문가라든지 이런 것들로 성장하고 싶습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일 번입니다. 이 번 같은 경우는 산업은행 직원으로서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 우리가 직무기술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직무기술서를 여러분들이 어, 보셔야지 되는 거죠. 직무기술서를 보고 산업은행 직원으로서 내 직무에 필요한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 다시 이를 보면 상기 역량을 개발하기 위해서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위에서 이야기한 역량을 여러분들의 경험과 연결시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때는 구체적인 경험과 그 경험을 통해서 얻은 학습이라든지 그 성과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서 역량을 개발한 과정에서의 고민이나 도전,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여러분들의 자격증, 저는 이런 자격증을 땄습니다. 이런 업무 경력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어떤 것들이든 다 좋습니다. 이 다시 삼이 제, 제일 중요한데, 본인이 부족한 역량은 무엇이며 이를 보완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할 계획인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다시 일에서 확인한 역량, 그러니까 직무기술서에서 확인한 역량에서 부족한 역량을 하나를 얘기를 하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노력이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서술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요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히 금융 같은 경우를 잘 보셔야 되는데, 금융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현재 부족한 것이 금융시장 및 상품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투자 분석, 리스크 관리에 대한 이해라든지 기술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씨에프에이나 에프알엠 같은 전문 자격증을 취득해서 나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요. 또는 어, 팀 프로젝트나 실무 경험을 통해서 분석 능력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다시 일, 이게 금융권에서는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단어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때 대부분의 가치관은 여러분들이 보편타당해야 됩니다. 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명언이나 명구 이런 것들은 더욱더 쓰면 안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진정성이라든지 팀워크, 공정, 신뢰, 그 다음에 책임감 같은 것들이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책임감이 책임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이야기를 해도 여러분들 한 오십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위에서 기술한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 또는 계기를 기술하고 이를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서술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해당 가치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계기나 배경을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의 과거의 경험이라든지 특별한 사건이라든지 영향을 받은 사람 등을 통해서 그 가치의 중요한 중요성을 깨달은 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면 소통이나 대인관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신뢰를 주고 그 신뢰를 통해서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는 것, 이것이 삼 다시 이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다시 일이에요. 기존의 프레임을 탈피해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한 경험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키워드 중심으로 작성해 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새로운 변화가 필요했던 이유, 이런 것들인 거죠. 자, 이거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봤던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죠. 단체 생활에서 기존의 방식이나 태도에 문제의식을 가지고 지원자가 직접 개선하거나 해결한 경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라는 그런 항목이라고 얘기를 해 놓으시면 되는 거고, 이를 분리해 놓은 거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변화를 시도한 경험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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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습니다. 가급적 조모임 활동은 지양해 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공부하던 방식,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이 해오던 방식에서 탈피한 내용이면 가장 좋습니다. 어떤 단체 활동이 아니라 나의 어떤 생활이라든지 행동에서 내가 이것을 어떤 식으로 벗어났는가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면 좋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새로운 변화가 필요했던 이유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했다라든지, 내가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 비효율적으로 뭔가 수기로 작성한다라든지, 그래서 내가 어떤 최신 기술과 도구를 도입해서 내가 하고 있는 방식의 효율성을 높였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어떻게 시간 관리를 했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사 다시 삼은 상기 경험, 위에서 기술한 경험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습득한 교훈 및 경험, 예를 들어서 시간 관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 시간 관리를 통해서 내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더 이상의 것을 해나가더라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우친 내용이나 배운 점을 기술하시는 거, 요게 가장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 다시 일입니다. 오 다시 일은 지금까지 살면서 본인이 가장 열정을 쏟았던 활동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서도 재밌는 게 뭐냐? 경험이 겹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되는 겁니다. 역량을 개발한 사례를 쓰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 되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원봉사라든지 운동, 예술활동 이런 범주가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이 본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기술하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한 것들 같은 경우 오 다시 삼 보시면 상기 활동이 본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경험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성격, 태도, 생각 등에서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는지를 마지막에는 기술해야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입니다. 지역 아동센터라든지 그 다음에 자원봉사라든지 또는 일일 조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라클 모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뭐 몇 년 전부터 시작한 조깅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고, 매일 아침 삼십 분간 꾸준히 조깅을 통해서 체력을 키우는 동시에 멘탈 관리와 집중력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내가 학습 멘토링을 진행한 결과 아이들의 학습 성취도 향상과 함께 그들의 자신감과 사회성도 크게 향상되었다 라는 이런 얘기들을 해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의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쓰는 것이 바로 오 다시 삼 번의 내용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산업은행 자소서 항목 분석을 살펴보았습니다. 산업은행 자소서는 매우 중요하고 까다롭기 때문에 신중하게 작성을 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더 좋은 분석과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